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 중 일부는 당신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나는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의하지 않을 것이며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돌보고 행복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제안하는 것 외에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고맙게 여기는 마음속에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관계에 대한 좋은 점을 소중히 여깁니다. 누군가를 좋아하려면 무엇이 필요합니까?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보다 사랑하는 것이 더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은 사람과의 일상적인 상호작용과 별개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분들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는 마음속에 따뜻한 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 대한 애정, 보살핌, 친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과 1시간 이상 또는 아마도 2분 이상을 보낸다면 우리는 왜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함께 계획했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부모 또는 형제 자매와의 관계를 고려하십시오. 어쩌면 당신은 이해심 많고 친절하며 지원해주는 사람들을 얻는 축복을 받았을지 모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그들을 사랑하고 좋아할 것입니다. 당신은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을 즐기고 함께 시간을 보내고 휴가에 그들에게 전화를 걸거나 방문하기를 고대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참으로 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나 종종 나는 친구와 고객으로부터 친척과의 관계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들은 그들을 사랑하지만 관계는 양육과는 거리가 멀다. 방문이나 전화통화 후 그들은 지치고 고갈된 느낌을 받습니다. 충분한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들은 앞으로 더 적은 시간을 함께 보내겠다고 맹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사랑과 보살핌은 나중에 그들이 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킬 때까지 그 서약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이 말에 공감이 간다면 아마도 친척이나 친구, 심지어 배우자가 당신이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릴지 모릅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들 주위에 아주 오랫동안 있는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경청하고 소중히 여기고 지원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편안함을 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결코 그들과 함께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종종 우리와 가장 가까운 사람들은 우리에 대한 자신의 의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무엇을 하고 느끼고 생각해야 하는지 알려줌으로써 우리가 그들의 조건에 따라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또는 그들은 자신의 관심사와 걱정에 너무 사로잡혀 우리의 감정 필요 및 관심사에 참석할 대역폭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할 때 그들은 대화를 빠르게 자신에게로 돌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좋아하기 위해 필요한 성분. 누군가를 좋아하는 기초는 그들과 함께 정서적으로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과 이야기하거나 함께 조용히 있는 것이 편안하다고 느낍니다. 대화를 계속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말을 지키거나 자신을 변호해야 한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쉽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진지할 뿐만 아니라 가볍고 유머러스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존재에 행복하고 참여하고 기뻐합니다. 파트너, 친구 또는 친척과 함께하는 자발적인 기쁨은 우리가 그들을 좋아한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정서적으로 건강하고 높은 수준의 자존감과 자기조절력, 유쾌한 성향, 오만하고 통제하지 않고 자신감이 있는 사람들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좋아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자기 조절을 위한 건강한 능력이 없다면 사람들은 분노, 풍자, 비난으로 채찍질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 그들은 비폭력적이고 위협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감정을 표현하기보다는 자신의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기 몰두, 수치심에 사로잡히거나 진정성이 없거나 세상에 관심을 뻗어 보답하지 않고 지나치게 수다스럽거나 취약성을 보여주기를 꺼리는 사람들은 좋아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왜 당신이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지에 관해서는 더 복잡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당신이 당신 자신의 취약성에 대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취약성을 구현할 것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당신보다 더 성취하고 당신은 그들에게 겁을 먹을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그들은 당신이 싫어하는 부모 또는 이전 파트너를 생각나게 할 것입니다. 아니면 독선적인 것처럼 보이고 자신의 불쾌한 독선을 너무 많이 상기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파트너와 헤어진 친구를 싫어할 것입니다. 당신의 일부가 똑같이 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실제로 질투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에 대한 이러한 그림자 같은 측면을 발견할 때 당신 안에서 그리고 당신 사이에서 무언가가 바뀔 수 있습니다. 나는 당신이 싫어하는 사람들을 제거하라고 제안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에 당신이 사랑하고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축복입니다. 그러나 나는 당신이 자발적인 기쁨을 경험하는 사람들과 연결하는 데 열려 있고 중요하게는 자신 안에서 다른 사람들에 대해 좋아하는 자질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